아부아부아부바.
긴 생머리 하얀 피부 반달 같은 눈웃음 모든 게 사랑스러워. 요정인지 사람인지 의심할 정도라니까 눈을 뗄 수가 없네. 오늘따라 예쁘다 쓸데없이 예쁘다. 내 옆에 딱 붙어서 내 손만 꼭 잡을래. 불안하니까 봐도 봐도 예쁘다 심각하게 예쁘다. 사랑을 듬뿍 줄게. 배시시 너만 보면 마음이 산들산들. 이게 바로 사랑이야. 예쁘다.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네, 경숙 팀장님, 경란 팀장님, 신협에 함께 있을 수 있어서 참 행복했습니다. 앞으로 새롭게 시작하시는 일 행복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이번 역은 태사입니다. 내리시는 길은 꽃길입니다. 경란 팀장님, 경숙 팀장님, 모든 순간이 반짝반짝 빛나기를 바랍니다.
경란 경숙 팀장님, 수십 년 동안 걸어오신 발자취가 저희에겐 배움이자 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네, 팀장님 두 분 긴 시간 동안 신협과 함께 했는데 앞으로는 가족들과 함께하지 못한 시간들 행복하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팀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희들도 팀장님처럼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보고 싶을 거예요.
수고 많았어. 팀장님 사랑합니다.
경란 팀장님, 경숙 팀장님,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꽃길만 걸으세요.
응원합니다.
경숙 팀장님, 경란 팀장님, 만나 뵙자마자 헤어지게 돼서 정말 아쉽습니다. 두 분 조합을 위해 정말 오랜 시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행복한 인생이 임하길 응원하겠습니다.
이제는 후배들이 물려받아 조합을 잘 가꿔나가겠습니다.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팀장님, 함께한 지 한 달 남짓 되었지만 옆에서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그동안 정말 노고 많으셨고 존경스럽습니다. 앞으로 꽃길만 걸으시길 바랄게요.
경숙 팀장님, 경란 팀장님, 빛나는 제2의 인생 꽃길만 걸으세요.
세상은 전쟁터지만 사회는 지옥입니다. 지옥에서 살아남으시길 기원합니다.
두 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밖엔 전쟁터니까 총알 잘 피해 다니십시오.
경숙아, 경란아, 사랑한대. 수고했습니다. 잘 가!
경란 팀장님, 경수 팀장님, 그동안 함께했던 시간들이 너무나 짧게만 느껴지네요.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항상 행복하시고 앞으로는 참조합원으로 뵐게요.
네, 경숙 팀장님, 경란 팀장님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하신 일 다 잘 되시고 밝은 미래가 열리길 바라겠습니다.
말 잘하네.
입사하고 경란 팀장님과 경숙 팀장님과 함께 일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가신다니 너무 아쉽습니다. 앞으로 더 자주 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경숙 팀장님, 경란 팀장님, 꽃길만 걸으세요. 명예롭게 퇴사해서 축하드립니다.
네, 두 분 모두 그동안 수고 많으셨고 퇴사하시고 가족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경숙, 경란, 사랑해.
사랑합니다.
Love, love, love. Love, love, love.
경숙님, 경란님 고생하셨고 앞으로는 고생 안 하시길 바랄게요. 행복 신축하세요.
팀장님 고생 많으셨어요. 가지 마세요.
팀장님 보고 싶을 거예요.
예.
팀장님 집은 따뜻하시죠?
추운 사무실은 저희가 지킬게요.
저희 물도 안 나와요.
화장실도 못 가요.
<laughs> 행복하세요.
Nothing you can make that can't be made. No one you can save that can't be saved. Nothing you can do, but you can learn how to be you. It's easy. All you need is love. All you need is love. All you need is love. Love. Love is all you need.